법구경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담은 경전으로 불교의 경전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경전 중 하나입니다. 법구경은 팔리어로 된 불교 경전으로 인도의 다르마트라타가 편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법구경은 오백여 개의 구절로 이루어져 있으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간결하고 명료하게 담고 있습니다. 법구경에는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마음의 본질, 용기, 행복, 지혜, 자비, 진리, 현재, 자유, 연결, 사랑과 자비 등이 법구경의 주요 주제입니다. 법구경은 불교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와 문화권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법구경의 명언들은 삶의 지혜와 위로를 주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법구경의 대표적인 명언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마음을 깨끗이 하면 모든 것이 깨끗해진다. 이 명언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마음이 욕망과 분노로 가득 차 있는지 아니면 평화와 자비로 가득 차 있는지 살펴봅니다. 만약 자신의 마음이 욕망과 분노로 가득 차 있다면 마음을 깨끗이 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마음을 깨끗이 하기 위해서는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수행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비를 실천함으로써 마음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용기는 두려움에 맞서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다. 이 명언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두려움을 직면하고 극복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두려움을 극복했을 때의 성취감은 매우 큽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두려움을 피하지 말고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려움을 직면할 때는 자신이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두려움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행복은 마음에서 나온다. 외부에서 찾지 마라.
이 명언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행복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복은 돈, 명예, 물질적인 것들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만족에서 비롯됩니다. 행복의 근원을 이해했다면 행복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수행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도 도움이 되고, 자비를 실천함으로써 마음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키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도 행복을 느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혜는 끊임없이 배우고 탐구함으로써 얻어진다. 지혜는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배우고 탐구함으로써 얻어지는 것입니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자비는 모든 괴로움의 근원을 제거한다. 이 명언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자비를 실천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자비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입니다. 자비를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또한 자비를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마음의 평화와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진리는 모든 존재의 근원이다. 이 명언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진리를 추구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진리는 세상을 이해하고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한 근본입니다. 진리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편견과 선입견을 버리고 진실만을 추구하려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 있다. 이 명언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현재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는 일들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 순간을 즐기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현재에 집중하기 위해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수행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진정한 자유는 욕망을 버림으로써 얻어진다. 이 명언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욕망을 버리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욕망은 우리를 고통으로 이끄는 원인이 됩니다. 욕망을 버리기 위해서는 욕망의 본질을 이해하고 욕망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욕망을 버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 명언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사랑과 자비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이 명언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사랑과 자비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법구경은 불교를 믿지 않더라도 누구나 읽고 공감할 수 있는 경전입니다. 법구경을 통해 우리는 삶의 지혜와 위로를 얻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명언들을 일상생활에 적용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